제이십 조 경비지도사 자격 취소 등. 일. 경찰청장은 경비지도사가 다음 각 호의 일에 해당하는 때에는 그 자격을 취소하여야 한다. 일. 제십 조 제일 항 각 호의 결격사유에 해당하게 된 때. 이. 허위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경비지도사 자격증을 교부받은 때. 삼. 경비지도사 자격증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거나 양도한 때. 사. 자격정지 기간 중에 경비지도사로 선임되어 활동한 때. 이. 경찰청장은 경비지도사가 다음 각 호의 일에 해당하는 때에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일 년의 범위 내에서 그 자격을 정지시킬 수 있다. 일. 제십이 조 제삼 항의 규정을 위반하여 직무를 성실하게 수행하지 아니한 때. 이. 제이십사 조 규정에 의한 경찰청장 또는 시도경찰청장의 명령을 위반한 때. 삼. 경찰청장은 제일 항의 규정에 의하여 경비지도사 자격을 취소한 때에는 경비지도사 자격증을 회수하여야 하고 제이 항의 규정에 의하여 경비지도사의 자격을 정지한 때에는 그 정지 기간 동안 경비지도사 자격증을 회수하여 보관하여야 한다. 이십 조 개정. 경비지도사 자격의 취소 등. 일. 경찰청장은 경비지도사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때에는 그 자격을 취소하여야 한다. 일. 제십 조 일 항 각 호의 결격사유에 해당하게 된 때. 이. 허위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경비지도사가 자격증을 교부받을 때. 삼. 경비지도사 자격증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거나 양도한 때. 사. 자격정지 기간 중에 경비지도사로 선임되어 활동한 때. 이. 경찰청장은 경비지도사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때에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일 년 범위 내에서 그 자격을 정지시킬 수 있다. 일. 제십이 조 삼 항의 규정에 위반하여 직무를 성실하게 수행하지 아니한 때. 이. 제이십사 조 규정에 의한 경찰청장 또는 시도경찰청장의 명령을 위반한 때. 삼. 경찰청장은 제일 항의 규정에 의하여 경비지도사 자격증을 취소한 때에는 경비지도사 자격증을 회수하여야 하고 제이 항의 규정에 의하여 경비지도사 자격을 정지한 때에는 그 정지 기간 동안 경비지도사 자격증을 회수하여 보관하여야 한다.